부자만 알고 있는 부자가 되는 법. 가난한 사람은 절대 모릅니다. 오늘은 진정한 부자가 되는 법에 대해 솔직하고 진지하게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복권이나 비트코인으로 하루아침에 부자가 되길 꿈꾸시죠. 하지만 현실에서 진짜 부자들은 그렇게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진정한 부는 마치 숲을 가꾸는 것과 같습니다. 작은 씨앗을 심고 꾸준히 물을 주고 정성껏 가꾸고 무엇보다 기다려야만 울창한 숲이 만들어집니다. 한 남자는 평범한 중산층 가정에서 자랐고 대학 시절에는 아르바이트로 생활비를 벌었습니다. 우연히 읽게 된 금융서적에서 복리의 마법과 Pay yourself first pay yourself first 원칙을 배웠습니다. 그날부터 아르바이트로 번 돈의 절반은 무조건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처음에는 한 달에 고작 이십만 원이었습니다. 친구들이 유행하는 옷을 사고 클럽에서 놀 때도 그는 원칙을 지켰습니다. 그것이 십 년 후 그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지금은 경제적 자유를 얻어 하고 싶은 일만 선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진짜 부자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워렌 버핏은 열한 살 때 첫 주식을 샀고 구십 세가 넘은 지금까지도 같은 투자 원칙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가 부자가 된 비결은 특별한 재능이 아니라 시간과 인내, 그리고 복리의 힘을 활용한 것입니다. 빠르게 부자 되는 법을 약속하는 사람들을 조심하세요. 그런 약속은 대부분 사기이거나 위험한 도박에 가깝습니다. 제 지인 중 한 명은 확실한 수익을 약속하는 투자에 퇴직금 오천만 원을 넣었다가 모든 돈을 잃었습니다. 그는 이십 년 동안 모은 돈을 여섯 개월 만에 날렸습니다. 부자가 되는 진짜 비결은 복리의 마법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복리란 원금뿐 아니라 이자에도 이자가 붙는 것으로 시간이 지날수록 눈덩이처럼 불어납니다. 아인슈타인은 복리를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힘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매달 삼십만 원을 연 팔 퍼센트의 수익률로 투자한다면 십 년 후에는 약 오천오백만 원, 이십 년 후에는 약 일억 팔천만 원, 삼십 년 후에는 오억 원 이상이 됩니다. 이것이 시간과 복리의 힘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이미 나이가 많아서 내 월급으로는 투자할 돈이 없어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런 생각은 자신을 가두는 함정입니다. 오십 세에 시작해도 육십오 세에는 상당한 자산을 모을 수 있습니다. 월급이 적다면 지출을 줄이거나 부수입을 늘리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중요한 것은 지금 당장 시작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안타깝게도 금융교육이 부족합니다. 학교에서는 미적분과 문학작품은 가르치지만 평생 우리와 함께할 돈 관리법은 가르치지 않습니다. 한국 성인의 약 칠십 퍼센트가 복리의 개념을 정확히 이해하지 못하고 사십 퍼센트는 적정 은퇴 자금을 계산해 본 적이 없습니다. 금융교육의 부재는 개인의 문제를 넘어 사회적 문제로 확대됩니다. 노후 준비가 부족한 노인들의 빈곤율이 오이시디 국가 중 최고 수준이며 가계부채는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자녀에게 좋은 대학에 가면 좋은 직장을 얻고 부자가 될 수 있다고 가르칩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포브스 선정 세계 부자 순위의 많은 기업가들은 대학을 중퇴했거나 가지 않았습니다. 좋은 교육은 중요하지만 학벌보다 더 중요한 것은 금융 지식과 돈을 관리하는 습관입니다. 제 주변에는 고졸 학력으로 작은 사업을 시작해 수십억의 자산을 만든 분들이 많습니다. 그들의 공통점은 돈에 대한 지식과 관리 능력이 뛰어나다는 점입니다.
유대인들의 부를 대물림하는 비결을 아시나요? 유대인들은 세계 인구의 영 점 이 퍼센트지만 세계 부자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합니다. 그들의 비결은 어릴 때부터 체계적인 금융교육을 시작한다는 점입니다. 유대인 친구의 집에서 열세 살 아이의 생일 파티에서 부모님이 아이에게 애플 주식 십 주를 선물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부모님이 아이와 함께 회사의 성장 가능성과 투자 원칙을 상세히 설명했다는 점입니다. 이 아이는 매년 생일마다 주식을 선물로 받았고 열세 살임에도 자신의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또한 체르페스라는 전통이 있는데 이것은 아이들에게 비즈니스 감각을 길러주기 위해 작은 사업을 시작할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열 살 아이에게 백 달러를 주고 한 달 동안 계획을 세우게 합니다. 아이는 레모네이드 가판대를 열거나 이웃의 잔디를 깎는 서비스를 시작할 수 있고 이 과정에서 비용 계산, 마케팅, 고객 서비스, 이익 관리 등을 경험합니다. 우리도 아이의 생일이나 명절에 현금 대신 주식을 선물해보고 용돈을 줄 때 일부는 반드시 저축하고 투자하는 룰을 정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남들과 비교하지 않는 마음가짐이 필수적입니다. 에스엔에스에서 친구들의 명품백, 고급 레스토랑, 해외여행 사진을 보며 비교하게 되고 그렇게 소비하고 싶은 욕구가 생깁니다. 하지만 진정한 부자가 되려면 이런 유혹에 흔들리지 않아야 합니다. 제 회사 동료 중 한 명은 연봉 오천만 원 시대에도 십이 년 된 중고차를 타고 다녔습니다. 주변에서는 그 연봉으로 왜 좋은 차 안 사냐고 놀렸지만 그는 묵묵히 자신의 원칙을 지켰습니다. 그 결과 사십 대 초반에 삼십억 자산을 만들었고 지금은 경제적 자유를 누리며 하고 싶은 일만 선택하며 살고 있습니다. 유행을 쫓는 사람은 절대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유행은 끊임없이 변하고 그것을 쫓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소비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부자들은 자신만의 원칙과 가치관으로 살아갑니다. 워렌 버핏은 세계 최고의 부자 중 한 명이지만 삼십 년 넘게 같은 집에 살며 실용적인 차를 선호합니다. 이공삼공 세대의 소비 문화가 특히 걱정됩니다. 욜로, 소확행, flex 같은 단어들이 유행하면서 현재의 즐거움을 위해 돈을 쓰는 것이 미덕처럼 여겨집니다. 현재의 행복도 중요하지만 모든 돈을 소비에만 쓴다면 미래는 언제 준비할까요? 한국의 이십 대는 월 소득의 약 칠십 퍼센트를 소비에 사용하고 저축과 투자에는 삼십 퍼센트 미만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매일 마시는 아메리카노 한 잔 오천 원을 줄여 투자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하루 오천 원은 한 달이면 십오만 원, 일 년이면 백팔십만 원입니다. 이 돈을 연 팔 퍼센트 수익률로 삼십 년 투자하면 약 이억 원이 됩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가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것이 라떼 팩터입니다. 소비를 줄이라는 것이 삶의 질을 낮추라는 뜻은 아닙니다. 자신에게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파악하고 그것에만 집중적으로 돈을 쓰라는 것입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나는 할 수 있다는 믿음입니다. 많은 분들이 월급쟁이는 부자 될 수 없어, 나는 돈 관리를 못해라고 스스로 한계를 설정합니다. 하지만 누구나 부자가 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워렌 버핏은 부자가 되는데 필요한 것은 두 가지뿐이다. 시간과 복리의 힘을 이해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투자가 어렵게 느껴진다면 인덱스 펀드나 이티에프부터 시작하세요. 이는 주식시장 전체의 성과를 따라가는 상품으로 전문적인 지식 없이도 투자할 수 있습니다. 자기 효능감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이는 자신이 성공적으로 행동할 수 있다는 믿음을 의미합니다. 자기 효능감이 높은 사람들은 어려운 과제를 회피하지 않고 도전하며 실패해도 쉽게 포기하지 않습니다. 금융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이 돈을 잘 관리할 수 있고 부자가 될 수 있다는 믿음이 있는 사람은 실제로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작은 성공 경험부터 쌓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 달에 오만 원, 십만 원부터 시작해보세요. 한국인들은 뛰어난 능력과 가능성을 가졌습니다. 한국은 불과 육십 년 만에 전쟁의 폐허에서 세계 십 위권의 경제대국으로 성장했습니다. 다만 돈에 대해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문화가 널리 퍼져 있습니다. 돈 많은 사람은 나쁜 사람이라는 편견이나 돈에 관심을 갖는 것은 속물적이라는 인식이 우리의 경제적 성장을 방해합니다. 부는 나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많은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세계적인 기부자들은 대부분 큰 부를 이룬 사람들입니다. 빌 게이츠, 워렌 버핏, 맥켄지 스콧 등은 자신의 부를 사회에 환원하고 있습니다. 부자가 되기 위한 실천적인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Pay yourself first 원칙을 따르세요. 월급이 들어오면 십 이십 퍼센트는 자신의 미래를 위해 먼저 떼어놓으세요. 둘째, 지출 내역을 꼼꼼히 기록하세요. 한 달 동안 모든 지출을 기록해보면 불필요한 지출이 얼마나 많은지 알게 될 것입니다. 셋째, 세 개월에서 여섯 개월치 생활비를 긴급자금으로 마련하세요. 넷째, 복리의 힘을 활용하세요. 주식형 펀드, 이티에프 등에 장기 투자하여 시간이 만들어내는 마법을 경험하세요. 다섯째, 분산 투자를 실천하세요. 모든 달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마세요. 여섯째, 복잡한 금융상품을 피하세요. 이해할 수 없으면 투자하지 말라는 원칙을 지키세요. 일곱째, 자신의 인적 자본에 투자하세요. 여러분의 가장 큰 자산은 여러분 자신입니다. 여덟째, 세금 전략을 배우세요. 아홉째, 투자를 자동화하세요. 열째, 소비의 행복 비율을 고려하세요. 제 대학 동기 중 한 명은 졸업 후 평범한 회사에 취직했지만 첫 월급부터 수입의 오십 퍼센트를 투자했습니다. 원룸에 살면서 점심은 도시락을 싸다녔고 불필요한 쇼핑을 하지 않았습니다. 친구들은 그를 답답하다고 여겼지만 십 년 후 그는 자산 십억을 달성했고 더 이상 월급을 위해 일하지 않습니다. 반면 그를 비웃던 친구들은 여전히 생활비와 대출 상환에 허덕이며 직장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부자가 되는 것은 단순한 운이나 타고난 재능의 문제가 아닙니다. 올바른 금융 지식과 꾸준한 습관, 그리고 장기적인 안목이 필요합니다. 부자가 되는 것은 천재적인 재능이 아니라 현명한 습관의 결과입니다. 오늘부터 한 달 수입의 십 퍼센트라도 투자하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처음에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점차 익숙해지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로 늘려갈 수 있을 것입니다. 작은 시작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완벽한 투자 타이밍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당장 시작하는 것입니다. 부는 단순히 많은 돈을 가진 상태가 아니라 경제적 자유와 선택의 자유를 가진 상태입니다.
진정한 부자는 자신이 원하는 것을 할 수 있는 자유, 원하지 않는 것을 하지 않을 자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여유를 가진 사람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경제적으로 자유롭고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금융 지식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다뤘으면 하는 주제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